우리 농협은 청렴, 소통, 배려의 3가지 실천사항과 사고, 갑질, 성희롱의 3가지 근절사항을 생활화하자는 3행3무 실천운동을 펼치고 있는데요. 농업인과 국민에게 신뢰받는 100년 농협을 위한 청렴 워크숍이 개최됐습니다. 지난 2일 기업윤리의 날을 맞아 이재식 부회장을 비롯해 임직원이 참석한 가운데 청렴 워크숍이 개최됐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MZ세대 직원들 45명으로 구성된 제3기 함께하는 청렴 농협인을 위촉했으며 청렴도 향상 대책 보고와 이재식 부회장과의 청렴 토크 등을 진행했습니다. 한편 이에 앞서 오전에는 청렴하고 투명한 윤리체계와 상호 존중의 조직문화 확산을 위해 출근길 임직원 대상으로 3행3무 실천운동 홍보 캠페인도 함께 펼쳤습니다.